편안한 자세로 자리에 앉습니다. 눈을 가볍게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어 봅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마다 신선한 공기가 내 몸 구석구석 채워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숨을 천천히 내쉴 때마다 하루 동안 쌓인 긴장과 스트레스가 모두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상상합니다. 이제 천천히 몸의 감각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머리부터 천천히 어깨, 팔, 손끝까지 긴장이 풀리는 것을 느껴보세요. 등과 가슴, 배까지 숨이 닿는 곳마다 편안하고 따뜻한 느낌이 퍼져갑니다. 하반신과 다리, 발끝까지 부드러운 이완감이 전해집니다. 모든 긴장과 피로가 바닥으로 흘러내려가는 것을 상상하며 완전한 이완을 느껴봅니다. 이제 마음에 집중해 봅니다. 오늘 하루 동안 있었던 일들은 구름처럼 천천히 흘러가게 두세요. 좋았던 일도 힘들었던 일도 조용히 떠나보냅니다. 지금 이 순간 오직 나 자신에게만 집중합니다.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다. 마음속으로 이 말을 천천히 반복해 보세요. 나는 평온하고 안전하다. 깊은 숨과 함께 이 평화로운 느낌을 몸과 마음에 가득 채웁니다. 이제 다시 천천히 호흡을 느끼며 지금 이 순간으로 돌아올 준비를 합니다. 발가락과 손가락을 살짝 움직여보고 목과 어깨를 부드럽게 돌려줍니다. 천천히 눈을 뜨고 주변의 풍경을 가만히 바라봅니다. 오늘도 수고한 나 자신에게 따뜻한 미소를 지어줍니다. 지금처럼 언제든 이 평온함을 다시 찾을 수 있음을 기억하세요.